당시 선발 다르비슈는 크게 흔들리면서 삼 회 초까지 육 실점을 해버리고 강판당하게 되는데요.
See you. If he can pick up an R B I and how about six nothing?
상대 선발이었던 슈어저는 무실점으로 당시 에이스 선발다운 모습을 보여줍니다. 강판당하고 올라온 투수는 카마레나.
Darvish done after three.
이날 콜업돼서 첫 기회를 어렵게 잡은 투수이지만 추가 이 실점을 하며 팔 대 영 스코어로 사 회부터 게임이 크게 기울기 시작합니다.
Turner, he's two for two.
사 회 말 타티스가 추격 솔로 홈런을 때려냈지만 실 점이나 뒤처지고 있는 상황.
High drive, deep left field for Fernando.
슈어저가 갑자기 흔들려 만루 상황을 만들었지만 당시에는 투수 타석이 존재했기에 큰 기대가 없었는데요.
Camarena as for himself. They need length from him. Yeah. As a pitcher, it's a tough spot.
근데 여기서 아무도 관심조차 주지 않았던 투수는 만루 홈런을 때려냅니다. 심지어 슈어저의 실투도 아니었죠.
Camarena to deep right field. Camarena plays it. It's unbelievable.
결국 이 경기는 파드리스가 끝내기 안타를 쳐내면서 대역전극을 만들어냅니다.